몸 풀고 있는 유양한 선수.
<laughs> 안녕.
안녕, 정말.
먹으려면 먹어요? 물이라도 좀 먹고.
아예 안 먹었어요?
지금요?
응.
빵하고 이런 거 먹고 왔어요.
일단 잼 드실 거예요?
지금 말고.
아, 이따가. 그럼 A코스 첫 바퀴 돌 때는 덜 찍어주세요.
어디로? 어, 글로 가? 어, 그러네.
처음부터 길을 헤매고 있는 유양한 선수. <laughs> 아, 엄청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로 도전.
바로.
진짜 물어먹고.
물 한 모금 먹고. 그리고
그냥 일로 오지, 내려오지 말고 중간에 그냥 잘라. 저기 뭐야, 거기서 잘라야 될 것 같아. 일로 오면 여기 다시 A코스 못 들어가니까.
이건 멘탈이야. 네. 지금까지 다 했잖아. 체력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스킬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어. 할 수 있다는 생각만 가지고 천천히 여, 마음의 여유만 가지면 충분하거든.
여유. 고.
뒷바퀴 느끼고.
자, 기어는 바뀌어 있으니까 편하게 내려갔다가 다, 다, 닿을 때, 닿을 때, 그렇지, 닿을 때, 닿을 때, 어, 닿을 때, 닿을 때. 멀리 봐, 멀리 봐. 어.
멀리 봐! 이렇게 됐어.
저기도 마지막에는 탄력 붙여야지. 경사라서. 그립력을 잘 느껴야 돼. 그립력을. 빨라, 빨라. 그립력, 그립력. 헛바퀴 돌지 않을 정도의 가속력으로 스스스스스스스스슥.
그렇지. 그리고 저기 턱, 그 턱 있는 데 있잖아, 나무 턱. 처음부터 막 왼쪽으로 가려고 하면 그게 바로 튀어나오거든. 중간 정도 가다가 왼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여기서 연습 한번 해보고 어느 정도 그립력인지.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다가 최종적으로는 왼쪽으로 지나가는 거야. 멀리 멀리 보고 턱 누르고. 아, 왼쪽. 루이스 봐, 루이스 봐, 루이스를 봐, 루이스를 봐, 루이스를 봐야 돼. 그렇지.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됐어.
신나는 따오리를 위해서 잠시 거리를 둔 다음에 고! 샤! 자, 다운 안전하게 흔들리는 돌, 돌 조심하고 너무 체중 앞이다. 비비에, 비비에 체중 실어야지. 핸들 가볍게, 핸들 가볍게. 멀리. 비비의 체중 탄력 붙여서 쭉. 오늘 미세먼지가 엄청난 것 같다. 낙엽 있으니까 미리 탄력 쭉 붙여가지고, 그렇지, 거기서부터 어, 그 정도의 탄력으로 쭉쭉쭉쭉.
크게 돌면서 탄력 붙이고. 됐어, 살았어, 살았어. 시선 처리가 안 됐어.
사이드에서 반응 좋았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자전거가 바깥으로 밀리니까 미리 자전거를 뉘어야 돼. 핸들을 꺾으려고 해서 그래. 호흡 조절하고.
해요.
어디?
조그만데.
조금 한데? 거기?
조그만데 올라간다 하나.
여기는 아니야.
여기 아니죠.
어, 좀 더 있다가야.
사십사 번.
예, 여기서부터. 오케이. 야, 오늘 이욱창 선수 집에서 속상한 일이 생기게 생겼습니다. 안 나오는 것을 후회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조금 한 단계 코너 돌아서 삼 단 어필만 성공하면 어. 항상 루이스, 루, 시선은 루이스야. 이십오 미터 전방. 자, 여유 있게. 자, 뒷바퀴 엉덩이를 느끼고, 뒷바퀴 느끼고, 턱 누르고, 시선은 루이스. 끝까지 보면은 안 넘어져. 루이스 보면 안 넘어져. 슬립이 나든 말든 루이스만 보고 있으면 돼. 됐어. 여기도 턱 넘어가자마자, 아니, 그, 그리고 이거 턱도 아니야. 그냥 가면 돼. 오늘 안 미끄러져. 안 미끄러진다니까.
자, 나이스. 호흡 한번 돌리고. 자, 자세 잡고.
자, 잡고 엉덩이 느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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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짝짝짝짝짝짝짝짝. 자, 멘트 들어갑니다. 성공. <laughs> 자, B코스 완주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왔습니다. 지금 내려가다 넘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laughs> 자, 조심하고 정신 차려야 돼. 힘들 때.
어? 아니 왜 오늘 같은 날 A코스 공사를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넘어가기만 하면은 비에이 성공인데. <laughs> 응? 그래도 다음 주에 와서 이유창 선수 한 번에 다 돌고 나서 같이 했다고 할 것 같아. <laughs> 어차피 B밖에 못했던 거 아니냐, 어? A, B를 다 돌아야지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러면서. 가장 높은 곳에 오른 이 코스의 가장 높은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제 신나게 다운힐. 거리 좀 띄우고. 샤! 목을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자, 탄력 붙여서 멀리 보고 따다다다 쭉 가고. 여기 댄싱 구간이야. 다음엔 댄싱해. 자,
왼쪽.
성공!
엠티비 입문 일 년 만에 원수산 B코스, A코스 완전 정복했습니다. 아, 늘 지도해주신 바이크 원오원 루이스님 항상 감사드리고, 또 우리 별빛님 항상 촬영에 지도에 따뜻한 커피에 늘 감사합니다. 바이크 원오원 팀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하 축하.
영상 끝.